자, 일단은 첫 번째 여기가 사운드로우고요. 그 다음에 이게 Suno AI고, 자, 이게 지금 믹스 오디오, 뉴튠의 믹스 오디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맨 아래 있는 게 아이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한 굉장한 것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믹스 오디오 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런 데 좀 있네요. 네, 저는 이제 이것도 좀 많이 풍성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믹스 오디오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요런 게 믹스 오디오였고, 한번 아이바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여기에 들어오면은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명상 노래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여기 보면 meditation이 되게 많죠. 예, meditation, meditation 거의 다 meditation인데 한번 들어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예, 아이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아이바 괜찮다 생각을 하고 처음에 진짜 충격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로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블록 음악 위주로 잘 뽑아줘가지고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뭐 하나만 들어볼까요? 뭐 크리스마스 같은 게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하나만 들어보겠습니다. 클릭을 이렇게 하면은 바로 장르든지 뭐 무드라든지 뭐 theme, 뭐 테마죠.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duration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역시. 아, 좋네. 확실히 좋죠. 이렇게 좀 풍성하게 해준다라는 게 있었고, 아까 믹스 오디오 다시 한번 들어보면은 이런 느낌이죠. 네, 요런 느낌이고, 자, 사운드보드라고 해가지고 연초에 굉장히 핫했었습니다. Text to song 해가지고 노래를 불러준다고 해서 좀 유명했던 곳인데, 자, Voicemod라고 해가지고 한번 들어볼까요?
What does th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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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G G G G G G G G H G H.
뭐 이런 식으로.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다른 거 한번 들어볼까요?
In the city lights, he walks alone. Amid the urge, my heart heavy as stone. Life's a puzzle pieces scattered wide.
이런 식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아쉬웠던 거는 한 30초 정도만 유지가 되고 방금 전에 들었던 그런 노래들 중에 목소리가 좀 한정적이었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에 있는 요 노래들만 가능하거든요. 여기서는. 여기서 있는 요런 노래만 가능하고 아까 전에 들었던 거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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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요런 거 다 이제 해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요 정도만 들을 수가 있고 선택을 했다가 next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있는 이 singer들로만 쓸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한 30초 정도만 뽑아줄 수 있었다. 여기까지가 그래도 그나마 쓸만하다고 했었다고 하는 작곡 AI입니다. 믹스 오디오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바 있었고요. 사운드로우, 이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좀 많이 쓰는 것들이고 옛날에 이 보이스 모드라는 게 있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저번 주 주말이었나요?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 연휴 중에 스노우라는 게 나왔어요. 자, Suno AI 들어가면 딱 이렇더라고요. 좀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들어가 보는 거거든요.
Another is come and gone, and I'm not where I long to be. Snowfall on the city streets, but it ain't Christmas to me. My loved ones gathered round, but there's an empty space nearby.
Gather round now, it's turkey time, catching up with all your kin and dines, feasting on that golden bird.
잠깐, 이 노래가 진짜 있는 노래인가? 한번 볼까요? 없는 노래 같죠? 없는 노래 같습니다. 이 정도면 대단한데? 되게 충격적이네요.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A is for the amazing grace that we receive. B is for the blessings every day we believe. C is for the chorus, we sing it loud and clear. D is for the devotion that we hold dear.
와, 이거 대박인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은? 대단한데요? 한번 저희도 한번 해보죠. 아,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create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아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놀랍지 않나요? 해보겠습니다. 자, 모르면은 번역 돌리면 되죠. 네, 모르면 번역 돌리면 됩니다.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자, 크리스마스를 주제로 한 진심 어린 재즈 노래 뭐 이렇게 하는데 고급 레스토랑에서 듣는 라운지 재즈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eepL AI 써가지고 바로 번역하면 되겠죠. 자, 안 되면 여기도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보이죠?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바로 이렇게 생성이 되나 보네요. 재밌다. 진짜 굉장히 재밌는데요? 아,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생성된 것 같으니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In the dimly lit room where the saxophone plays, we gather round tables in a state of grace. The melody swirls like whispers in the air as the pianist tinkles with a gentle flair. Oh, let's escape into this moonlit soiree where the jazz takes us to a whole new plane. Close your eyes and let the music caress your soul. In this upscale restaurant, we find solace and control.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정말 진짜 대단한데요? 맞습니다. 자, 작곡가로 데뷔해도 되겠어요. Custom mode 이건 뭔지 한번 볼까요? 자, custom mode 하니까 굉장히 넓어지네요, 여기가. 네, 넓어지고, 자, 한국어로 번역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사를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스타일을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제목을 입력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City pop이라고 해야 알려나? 자, city pop이라고 한번 치고요. 그 다음에 템포는 mid tempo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mid tempo.
그 다음에 키울까요? 네, 좀 키워서 가사는 무작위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가사 나오는 거 보면서 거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떼를 마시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자, 바깥 세상은 너무 바빠 보이지만 난 기분이 좋아. 이 작은 구석에서 우리 모두는 탈출하기 위해 여기 있어. 약간 city pop의 느낌을 좀 준 것 같네요. 자, 시간이 멈춰버린 커피숍의 대화들. 우리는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오, coffee shop conversations 이렇게 나오네요. 커피숍의 대화 뭐 이런 건가 한번 볼까요? 네, 커피숍 대화 이렇게 나오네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재밌네. 이 사용자 정의 모드라고 되어 있는 이 custom mode를 하니까 확실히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는 안 돼 있었죠. 이 custom mode를 키니까 전보다는 조금 더 걸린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ipping on my latte, watching people pass by. The world outside, it seems so busy, but I'm feeling right. In this little corner, we're all here to escape. Got that cozy vibe, like an old paperback.
야, 대박이다.
We're all in the same place. Coffee shop conversation, where time just stands still. Lost in moments of connection, with every cup we fill, where strangers become friends and dreams start to ignite. In this little coffee shop bubble, we find our own little slice of life.
와, 이거 진짜 너무 대단한데요? 자, 다음 곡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이거 1인 게임 개발 같은데 지금 block music 같은 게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이런 block music을 할 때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믹스 오디오 때 좀 느꼈던 게 파형이 풍성해서 추천할 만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괜찮네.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괜찮은데. 자, 일단은 첫 번째 여기가 사운드로고요. 그 다음에 이게 Suno AI고, 자, 이게 지금 믹스 오디오, 뉴튠의 믹스 오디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맨 아래 있는 게 아이바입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아이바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사운드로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운드로우였고요. 자, 이번에는 뉴튠의 믹스 오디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노에서 우리 다운받았죠? 자, 스노에 있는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스노까지 한번 들어봤는데 여러분들은 들으시면서 어떤 게 좋았어요? 자, 1번, 2번, 3번, 4번. 예. 자, 1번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자, 이게 1번. 이번에는 2번. 두 번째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2번. 자, 3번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기까지가 3번. 자, 마지막 4번 Suno AI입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4번 Suno AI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어보셨잖아요. 자, 지금 순서대로는 안 되어 있는데, 자, 1번, 맨 아래에 있는 게 1번 아이바. 자, 두 번째, 맨 위에 있는 2번이 사운드로우였고, 자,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게 뉴튠의 믹스 오디오. 이거 한국 겁니다. 이거는 세 번째는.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있는 맨 마지막 거, 이게 지금 핫하다고 하는 Suno AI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한 굉장한 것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뉴튠의 믹스 오디오도 괜찮고, 그리고 이 Suno AI 추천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니까 create만 누르면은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바로 이제 가입을 할 수가 있고, 바로 가입할 수가 있고, 또 라이브러리에 보면은 또 있겠죠? 예, 이제 있죠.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어야죠. 이렇게 바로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요. 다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variation 자체는 Suno AI가 좀 더 풍성할 것 같다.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